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미코, 코드 번호는 059090입니다. 현재 9월 25일이고요. 네, 금요일 시간은 2시 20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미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개를 너무 많이 해드렸고 영상에서도 언급을 이 기업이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너무 많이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넘어가도록 할 것 같고요. 오늘 미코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주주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지 저는 조금 평단가에 따라서 다르겠죠. 예, 평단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제가 만약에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좀 많이 답답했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에요. 예. 그러니까 물론 잘 버텼죠. 이번 증시나 지수가 좀 많이 떨어지는 데 비해서 잘 버텼던 부분이 있는데, 그리고 이런 갭까지도 현재 메꿔주고 있죠. 예, 이런 갭까지도 메꿔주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너무 이게 상승도 아니고 또 이렇게 화끈하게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시간은 흘러가고 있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답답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나는 그래도 장기로 가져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밑에서 잡은 사람들은 사실 그렇게 걱정이 되는 부분도 아니고, 그런데 만약에 위에서 잡았다, 이 구간에서 잡았다라고 하면은 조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맞나요? 예, 좀 고민이 많으실 것 같고, 그래서 이 구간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제가 지난번 옛날 영상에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21선이 이탈이 나오면은 주가는 좀 많이 지지부진해질 수 있다. 그거는 이제 일봉 관점에서도 유효하지만 분봉 60분봉이나 아니면은 3분봉이나 5분봉에서도 다 유효한 부분이 있어요. 그건 어떤 다른 유튜버들도 다 말씀을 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지지부진한 부분에 있어서 손절을 하거나 비중을 축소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화끈하게 하락하는 게 아니니까요. 버티면 좀 올라갈 것 같기도 한데 그렇다고 또 올라가지도 않고 약간 탄력적인 흐름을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그럴 것 같고, 일단 기준점이 되는 가격대는 현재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간에서는 비중을 다른 영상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라면은 손절이 나왔을 것 같다. 여기서는 지난번에 이제 기준점이 되는 가격대가 있었죠. 분봉상에서 보게 되면은 이 가격대를 이탈하게 되면은 저는 손절이 나왔거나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한번 접근을 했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아니면 여기서는 이제 손절이 나왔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에서는 손절이 나왔을 것 같고, 이런 데서 다시 접근해서 그다음에 단기적인 수익을 챙기거나 이런 부분이 가능하긴 한데, 이거는 완전 트레이딩이니까요. 근데 여러분들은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설명을 해드리면은 지금 대응해야 될 가격대는 16,950원 정도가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 구간들이 있지만, 제가 이제 기준봉의 중심값이나 시초가나 뭐 종가나 이런 부분을 중요시 여기는 부분은 되게 뭐 다른 영상에서 보시면은 다 중요시 여기는 부분은 아실 거예요. 뭐 제 영상 이것만 본다, 미코만 본다라고 하면은 모르시겠지만 다른 영상에서는 어떤 이런 거래대금이 빵 터진, 네, 이런 구간의 시초가, 네, 이 구간이 이제 시초가니까 시초가, 뭐 중심값, 종가 이런 걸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 그러니까 시초가를 이탈하니까 저는 이제 접근을 못하는 구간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갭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중심값, 네, 그 다음에 종가, 시초가가 있겠죠. 근데 여기 21선 이탈을 한 순간에는 이런 것보다는 저는 이제 61선 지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61선 지지, 네, 61선 지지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고, 그냥 여기, 네, 이런 구간 있죠. 네, 이게 61선이랑 또 맞아 떨어지잖아요. 네, 저항으로서 받았던 구간들이 있었고, 되돌림 주고, 네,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그래도 되돌림 주고, 네, 그 다음에 지지를 받고 다시 한 번 더 지지를 받으니까 상승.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오면 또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는가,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게 될 것 같고, 현재 관점에서는 뭐 나는 버텨보겠다라고 하는 거는 나쁜 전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61선이랑 이격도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격도가 있죠. 네, 61선은 지금 현재 15,500원대나 아니면 이런 트렌드 같은 경우에도 15,500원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금 이격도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지지부진한 걸 난 너무 싫어한다. 그러면은 현재 이런 그런 종가가 이탈하는 순간에는 되돌림에 조금 비중 축소했다가 61선 지지가 확인되는 거 보고 그때 다시 확인을 하고 이제 물량을 확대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이제 또 이거를 차트를, 네, 오른쪽 여백을 50 정도, 60 정도로 할게요. 네, 60 정도로 해서 보게 되면은 이제 이평선들이 노란색 구간이 이렇게 내려올 거란 말이죠. 예, 이게 주가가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60일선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예, 올라갈 거고, 예, 5일선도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내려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렸을 때 약간 이런 구간 있죠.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매수 포인트를 잡아보는 게 어떨까. 오히려 확 돌려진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들은 컵핸들 패턴이라고도 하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파기나 아니면은 뭐 어떤 밥그릇 모양의 패턴이다라고도 하는데, 그렇게 이제 돌렸을 때 조금은 하는 게 어떨까 이제 싶어요. 제 기준에서는요. 그래서 지금은 되돌림 구간이 주어진다고 하면은 조금은 60일선의 지지를 확인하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겠다. 물론 뭐 손절을 하라는 게 아니고 버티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버텨도 상관이 없어요. 네, 근데 이제 20일선이 이탈이 나온 경우에는 좀 주가는 횡보나 아니면은 옆으로 기는 흐름이나 아니면은 최악의 상황에는 하락도 대비를 해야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대응을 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상당히 잘 버텼어요. 네, 증시에 비해서 상당히 잘 버텼지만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예, 좀 답답한 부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잘 여기서는 조금은 대응 관점에서 접근하자. 만약에 큰 손실이 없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비중을 축소했다가 돌렸을 때 주가가 좀 방향성을 돌렸을 때 다시 접근하는 방법도 있겠다라고 의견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 미코였고요. 도움이 되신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한번 클릭해 볼게요. 네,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화면 가운데 이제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밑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클릭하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9월 11일, 네, 9월 10일 계속해서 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7시 26분부터 7시 26분부터 댓글 리딩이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디테일하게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9시가 되면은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네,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고 종목명 이런 식으로 JMT, 매수가 1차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JMT가 추천이 나왔고요. 현재가 3,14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3,230원, 손절가 3,000원으로 대응합니다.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가가 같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도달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오늘 이제 1차 목표가 달성 이후에 18% 급등까지 이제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하게 되면은 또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